인천공항 출발하여 비행기 타니까 좌석에 빵, baby carrot, 요구르트가 있습니다. 1시간 10분 정도 비행해서 대련공항에 도착 후 한 30분 정도 지하철을 타고 숙소 근처로 왔습니다. 중산 광장 근처에 내렸습니다. 첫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숙소에서 맛집이 어디냐고 그러니까 바로 옆에 있는 양고기집을 소개시켜줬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고기는 없고 이렇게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이 메뉴판에서 원폭 양육을 시켰습니다. 58원짜리. 음식이 나왔습니다. <laughs> 뭔지 모르고 시켰는데 일단 나와서 먹어보겠습니다. 밥, 그다음에 이거 양고기 해서 나왔습니다. 차도 있고. 약간 맵게 먹고 싶어서 마조하고 빨간 양념을 갖다 달라고 그랬습니다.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고기 질도 좋고 밥 한 공기 더 시켰습니다. 맛있어서 밥 두 공기 다 비웠고 이 고기도 다 먹었습니다. 맛있습니다. 점심 먹고 주변을 걷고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먹을 식당이 많이 보여서 일단 좋습니다. 여기 노란 체리, 빨간 체리 뭐 저런 것도 있고 이쪽에는 또 10원, 5원, 20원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뭐 신선 해산물 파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메뉴들 사진으로 해놓고 좀 걷다 보니 이런 곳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러시아 거리 같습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은 많은 일이 생기는데 제가 아고다를 통해서 여기 5일 예약을 했습니다. 근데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 여기는 중국인만 받고 외국인은 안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묵을 수 없다고 캔슬하라고, 그래서 <laughs> 나 갈 곳이 없다, 안 된다. 그래서 한참 얘기한 다음에 이 사람들이 경찰서하고 얘기해서 제 패스포트 찍고 이래서 묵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부채 그림 그리시는 분. 수요일 오후 4시 정도 됐는데 거리에 사람이 조용합니다. 거리에서 체리를 팔고 계셔서 한 근 500g에 10원, 2,000원입니다. 5원어치만 달라고 했습니다. 체리 요만큼입니다. 1,000원어치. 로터리입니다.
여기는 오래된 교회 건물 같은 건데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련 월드 트레이드 센터 주변 광장입니다. 중산 광장에 어둠이 찾아오니 조명이 들어옵니다. 저녁의 모습입니다. 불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저녁에 불이 들어오니까 건물이 더 이뻐 보입니다. 이쪽은 다롄 항 가는 길. 지나온 거리. 여기는 저녁에 꼬치구이 하고 있습니다. 종류 많이 있네. 양꼬치 두 개를 주문했습니다. 하나에 3원씩이라고 합니다. 저녁이라서 요거 두 개만 지금 제 거를 굽고 있습니다. 이쪽에 소스도 세 개가 있고 그거 막 바르고 커맹 뿌리고 있습니다. 찌란지 커맹인지 커맹 뿌리고 있습니다. 여기 양꼬치가 나와서 맛있습니다. 첫날 아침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침에 너무 조용하네. 밥 먹는 사람도 별로 없고 어디서 먹지? 이 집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사람 많은 곳에 들어와서 음식을 시켰습니다. 두부에 매콤한 걸 넣었더니 매콤하고 부드럽고 맛있고 두유도 맛있습니다. 여긴 왼쪽에 백화점이 두 개, 오른쪽에 두 개 큰 것들 경쟁 치열합니다. 대련 마켓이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곳에 들어오니 새로운 환경입니다. 이상한 것들 많이 팔고 있습니다. 넓고 여러 가지 종류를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테이크아웃, 삼겹살 바베큐 이런 것들도 팔고 뭐 오리 이렇게 해서 주는 것 같습니다. 닭 가슴살 같은데 이거 하나 시켜봤습니다. 이 양파도 넣고 여러 가지 양념도 넣고 이제 버무립니다. 봉지에 담아줍니다. 층에 오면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새콤하고 약간 달짝지근하고 맛있습니다. 아침 먹은 지 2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몰. 이 안에는 소고기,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고 빵 크기가 엄청 크니까 줄 서 있습니다. 이쪽도 줄 서 있고 여기는 다 빵집. 러시아 거리 초입입니다. 그래서 저 밑에까지 쭉 돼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양쪽의 건물들이 유럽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러시아 거리에 러시아 사람은 없고 다 중국 사람들. 가게도 많고 건물에 꽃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습니다. 러시아 거리 끝, 저 앞에 큰 건물이 웅장하게 renovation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꼬마들이 몇 명 탔습니다. 저녁에 다시 왔습니다. 가게도 다 문을 열었고 사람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 다 먹자거리입니다. 여기. 먹자거리 여러 가지를 팔고 있습니다. 오, 과일. 여러 가지 과일들, 오리, 땅콩, 해산물들. 여기 줄 서는 집에서 한번 뭘 사려고 합니다. 이렇게 봉지에 넣어줍니다. 제 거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상추도 넣고, 뭐 바르고, 이렇게 집어넣고 바릅니다.
25분 기다려서 먹는 겁니다. 바삭한 거 안에 뭐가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커서 먹기가 좀 힘이 드네요. 맛있습니다. 하나 다 먹었더니 배부릅니다. 좀 걸어야겠습니다. 굴 굽는 거. 여기에서 6위안짜리 이거 하나 시켰습니다. 이거 무슨 맛이지? 커피도 아니고 음료수도 아니고 이상한 차 같습니다. 차. 저녁이 되니 길 옆에 의자 이렇게 설치해 놓고 술 마시는 사람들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아침에 일어나니 비가 촉촉히 내렸습니다. 아침입니다. 두부 매콤한 소스 넣습니다. 두유 고소하고 밖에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대련 기차역 앞 모습입니다. 비가 좀 그쳤습니다. 이 기차가 식당입니다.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건물 밑에 있는 파빌리온 가고 있습니다. 아직 전차도 다니고 전기로 가는 버스들, 대련 중심 파빌리온이라고 써 있습니다. 웬 아직도 운무가 있고 파빌리온에 들어왔습니다. 지하에 푸드몰도 있고 그 옆에는 식당. 여기 음식도 배달 시켜서 먹나 봅니다. 푸드코트 깨끗합니다. 파리 베이글이라는 식당인데 아직 일러서 그런지 손님이 없습니다. 연꽃에서 물이 올라옵니다. 길게 쭉 돼 있고 5층까지 돼 있습니다. 5층은 다 식당 갑니다. 다 식당. 벽이 왜 뜨겁나 했더니 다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놨습니다. 난도 있는데 요거 3개를 시키겠습니다. 대련 시장에 들어오니까 여기 푸드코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점심 먹어야 되는데 양고기 판다는 데서 이렇게 좀 있는 것 중에 하나 해서 골랐습니다. 저기서 지금 데피고 있습니다.
20원짜리 음식이 나왔습니다. 뭔지 먹어봐야겠는데 먹을 수 있을까? 옆에는 양념이고 매운 거 좀 넣고 해서 먹는데 나도 양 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음식을 먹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먹어야지. 양고기 먹고 싶었는데. 먹고 있는데 국물이 없으니까 국물을 한가득 갖다 줬습니다. 대련 시장에 왔습니다. 시장에서 체리를 샀습니다. 박물관 앞에 있는 조형물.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날리는데 관광객들이 우산 쓰고 걷고 사진도 많이 찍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사람도 별로 없고 바닥에 불빛이 반사가 되니까 또 다른 멋이 있습니다. 아침 거리 모습입니다. 조용하네요. 전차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두 개가 연결된 전차. 또 다른 도로입니다. 저기 전차 오고 있어요. 조용한 거리입니다. 이거는 무슨 건물인지. 차가 못 들어오게 해놨습니다. 이걸로 막아놨어. 병원 건물. 여기도 관광구역인지. 여기는 아침 뷔페 하는 곳인가 봅니다. 이런 것들이 또 빵 종류도 있고 체리가 많이 있습니다. 체리는 먹어서 이번에는 요거를 조금 샀습니다. 이쪽 옆에도 이런 것이 있고 여기는 시장인가? 여기 아침 먹는 사람들 많이 있네. 이분은 뭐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만들고 있네. 여기 조그만 시장. 여기도 체리 팔고 여기서 사야겠다. 사람이 많네. 사람 많은 곳에서 사야지. 해산물 파는 곳. 이런 것도 있고 이쪽도 사람이 많이 있고, 여기 계속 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복 하나에 1,000원. 이게 해삼, 성게. 야, 이게 성게 알. 아침 먹는 곳에 사람이 꽉 차 있습니다. 이런 거 파는데 전복이 싱싱합니다.
韩国这多不多？
<laughs> 옥수수 맛있어 보이는데 쪄먹을 곳이 없어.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푸드트럭 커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푸드트럭이 5개씩. 거리에서 이름 모를 이런 거를 팔고 있어서 제가 요거 하나를 샀습니다. 제가 지나가라고 쳐줬습니다. 개업식 하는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숙소에 물어보니까 이게 참외라고 씻어서 그냥 먹으라고 하네요. 이게 참외가 맞고 소프트하고 맛있습니다. 요거는 살구 보통 맛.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마파두부인데 물이 너무 많네. 먹어보니까 맛은 마파두부 맛인데 물이 많아서 처음 먹어보는 스타일입니다. 스케이트보드 타는 곳도 있습니다. 무슨 행사를 하려나? 여기 이렇게 파란 천막들이 저 밑에까지 쳐 있습니다. 리허설 하는 것 같습니다. 노래도 부르고 댄스도 하고 4명이 노래 부르고 악기 리허설도 하고 아이들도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단체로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간판에 요게 맛있어 보여서 들어왔습니다. 홍소로육 미판 돼지고기 같습니다. 음식을 여기 이제 배달 전문점 같은데 그 테이블이 있어서 와서 먹습니다. 저녁에 오니까 부스마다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사람 많다. 텐진시의 광장. 저 뒤에 계단에 꽃을 많이 심어놨습니다.
푸드트럭에 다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침에는 불이 안 들어왔었는데 지금 불이 들어와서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꼬치구이, 이 가게들, 거리 끝.